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포르쉐 911 모델이고요. GTS 카브리올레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보스 오디오 옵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쉽게 쉽게 빠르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은 벤츠나 BMW의 부메스터나 하만카돈, 바워스 윌킨스 이 시스템보다 떨어져요. 우리가 흔히 아는 사운드 밸런스가 아니라 조금 특이하게 들리는데 좀 답답하고 저음만 강조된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런 시스템에서 고음역대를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나오면서 유리를 직접 때려서 반사음으로 듣는 소리이기 때문에 자극적이지 않고 쏘지 않는 소리를 만들어서 음량을 크게 키워도 부담이 없고 낮은 음량에선 소리가 더 섬세하게 들릴 수 있도록 개선을 해주고요. 보스 브랜드의 장점은 저음이기 때문에 저음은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시보드에 있는 센터 스피커도 마찬가지로 유리 반사음으로 들려지기 때문에 트위터, 고음 스피커가 쏘는 거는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잡기가 쉬운 편인데 이 미드레인지가 쏘는 거는 정말 답이 없습니다. 게다가 유리 반사음으로 들리기 때문에 제품 선택에 좀 신중해야 되는데요. 오토소닉스에서 시공하는 라인업들 중에 포르쉐 911 스피커로 다인오디오의 에소타 430 하이엔드 미드레인지를 넣을 수 없다 보니까 그 부분이 너무도 아쉬웠는데요. 저먼 마에스트로에서 이 마에스트로 브랜드의 M 시리즈가 최상위 등급이거든요. 요 미드레인지도 A타입밖에 안 나왔었어요. 기존 타입의 제품은 장착이 안 됐었는데 좀 더 수월하게 장착할 수 있도록 B타입으로 요 사이즈가 조금 더 줄어들면서 자석 사이즈는 똑같고 프레임이 바뀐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보다 소리는 살짝 밝아진 편이고 프레임으로 인해 밝아진 겁니다. 설계는 똑같아요. 그리고 B타입으로 바뀌어지면서 장착이 가능해서 포르쉐 911 스피커로 요 다인오디오 에소텍 트위터와 마에스트로 M mid-range 조합이 탄생이 됐고요. 요 구성이 이 차량에 시공하는 순정형 스피커 튜닝 중에 가장 높은 등급이 되었습니다. 처음 부분에 제가 설명드렸던 그 조건에서의 가장 좋은 드라이버 등급이에요. 유리 반사음으로 들어야 되고 오픈을 하게 되면 소리는 조금 더 화사해지기 때문에 그걸까지 감안을 해서 요 구성이 포르쉐 911 카브리올레 모델에서는 베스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어에 있는 미드레인지는 안 바꿔도 되고요. 우퍼는 바꾸면 안 됩니다. 센터 스피커와 트위터는 바꾸시되 유리 반사음으로 들려오기 때문에 자극적인 소리를 내는 스피커는 피하셔야 된다. 그래서 포르쉐 911 스피커로 다인오디오 트위터의 마에스트로 M mid-range 요 차량에 들어간 요 구성이 200만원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요 구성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아싸리 심포니 mid-range의 다인 트위터 조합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토소닉스에서 스피커 성향을 직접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고 방문하셔야 되니까 미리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